언니 아마존 타러 가자, 아마존.
저기 한 마리 딱 잡아줘야 되겠다.
Porra, o bicho tá virando a pedra ali como se fosse nada, olha lá.
저 뭐 하는 걸 저래 좋아.
Brinquedinho, o tronquinho.
귀여워.
Seja bem alto essa porra.
추위를 안 타는가 보네.
절대 안 나와, 내가 오늘 꺼내기 전까지.
그래?
어? 떴다.
와, 우와, 우와.
하지 마. 하지 마. 우와.
얘, 얘가 더 큰 것 같은데?
귀여워.
귀여워?
고양이잖아. 귀엽잖아. 귀여워.
안에 들어가서 그만. 우와. 나왔나, 나왔나? <laughs>
진짜 그냥 고양이처럼 보여. 이거 안에 있으니까.
어, 제가 더 크네.
꼬리를 밟았어요, 그때.
물 되게 좋아해.
얘네 엄청 좋아해. 얘는
카메라 플래시를 터뜨리거나 창문을 두들기면 우리 맹수 친구들이 깜짝 놀라서 돌발 행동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삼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물을 포함한 모든 음식물 섭취를 제한하고 있어요. 이 점도 삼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세 가지만 잘 지켜주신다면 저 피터 캡틴과 함께 와이드 트립 모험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바로 맹수 친구들을 만나보러 갈 텐데요. 근데 맹수 친구들을 만나려면 여러분들의 힘찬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출발 일어가면서 모험에 떠날 텐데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네, 준비가 되셨다면 자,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네, 여러분, 저희가 첫 번째로 만나볼 동물 친구 바로 한국 호랑이 친구인데 여러분 왼쪽에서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국 호랑이 친구, 이 친구들은 백두산 호랑이 그리고 시베리아 호랑이라도 불리는 친구인데요. 말 그대로 추운 지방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털이 길고 몸짓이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 한 마리 더 올 예정입니다. 저희 또 너무 좋아합니다, 우리 한국 호랑이 친구. 자, 이렇게 왼쪽 바위에서도 이렇게 또 한 마리 더 만나볼 수 있는데요. 우리 한국 호랑이 친구 저희도 있는 달림에서 떡하나시면 안전망 억제 주인공이기도 한 동물 친구입니다. 있습니다. 자, 우리 하이에나 친구들은 썩은 고기를 먹을 수 있는 톡톡한 위장과 그리고 코끼리 코를 씹어 먹을 수 있는 강력한 턱힘을 가진 어마무시한 친구들인데요. 자, 이런 특징으로 초원위의 총수라는 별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 지구력도 굉장히 강해서 사냥도 굉장히 잘하는 하이에나 친구들인데요. 이 야생에서는 엄청나게 멋있는 친구들인데 이렇게 에버랜드에서는 이렇게 편안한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 하이에나 친구들입니다. 지, 지구력도 굉장히 강해서 사냥도 잘하는 우리 하이에나 친구들이고요. 자, 우리 이렇게 하이에나 친구들 지나서 잠시 여러분들 왼쪽 오른쪽 양쪽에서 등장합니다. 사자 친구의 엄마 사자 친구들. 역시나 한 마리는 자고 있고 한 마리는 네, 자려고 준비 중인 것 같네요.
진짜 멋진데?
이렇게 멋있는 친구들이에요. 자, 여러분들 잠시 왼쪽에 보시면 사자 친구들이 먹다 남은 뼈가 아닌 모형입니다. 예, 저 모형. 자, 우리 사자 친구들 순살 좋아합니다. 순살. 예, 순살파예요. 저 모형입니다. 자, 저, 저희는 코너를 돌고 돌아서 조금만 앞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 여러분들 오른쪽에서도 만나볼 수 있고요. 우리 멋있는 아빠 사자예요. 오, 날개가 크고 호랍니다.
<laughs> 와 이래 늙었노?
우와, 정말 멋지다.
자, 잠시 후 여러분들 이번에는 왼쪽 오른쪽 양쪽에서도 만나볼 수 있고요. 이번에는 양쪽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빠, 엄마, 여기, 여기.
자, 여러분들 얼룩말 친구 바로 오른쪽에서 모형으로 등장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얼룩말 친구가 있으면 큰일 나요. 대형사고입니다. 네, 장난감이에요. 이렇게 사자 친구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가 사자 친구를 만나보셨고 다음으로 또 만나볼 동물 친구, 이번에는 여러분 벵갈 호랑이 친구들 만나보러 이동해볼게요. 어, 왼쪽에 보시면 사육사 분들이 예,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하이에나 친구들한테. 오, 어, 야무진데요. 좋습니다. 어, 먹이를 좀 많이 던져주시.
자, 그럼 저희가 또 다음으로 만나볼 동물 친구, 이번에는 여러분 벵갈 호랑이 친구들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왼쪽에서 먼저 등장할 예정이에요. 자, 우리 벵갈 호랑이 친구들은 인도 더운 지방에서 살다 와서 그런지 털이 짧고 몸짓이 좀 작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어, 신기하게도 점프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제가 타고 있는 슬라일러도 한 번에 폴짝 뛰어넘을 수 있는 높은 점프력을 가지고 있고요. 여러분들 오른쪽에서도 두 마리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친구들은 아주 여유롭게 앉아있네요. 여유롭게. 자, 오른쪽에서 만나보셨다면 다시 왼쪽에서 보면 어우, 우리 나무 침대에서 또 편안하게 잠자고 있는 벵갈 호랑이 친구가 그 위에서도 네, 앉아있는 친구도 만나볼 수 있어요. 자, 저는 오르막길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길 오른쪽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우리 벵갈 호랑이 친구들입니다. 네, 이렇게 우리 벵갈 호랑이 친구들 만나보셨고요. 잠시 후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전설 속의 동물 백호가 등장합니다. 자, 우리 백호 친구, 방금 만난 벵갈 호랑이 친구의 백만 분의 일로 태어난 매우 희귀한 동물 친구인데요. 우리 백호 친구 특징으로는 흰색 털, 사파이어색 눈동자, 초콜릿색 줄무늬를 가지고 있는 돌연변이 친구입니다. 우리 백호 친구 행운의 상징, 행운의 동물이라고 해서 우리 옛말에 또 백호 친구를 바라보면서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런 만큼 행운의 상징, 행운의 동물이 되고요.
엄마 이제 일로 와.
여러분들 놀랐지만 백호 친구 오른쪽에 있는 두 마리가 전부예요. 그만큼 희귀하다 증거죠. 두 마리가 전부예요. 네, 좋습니다. 지하 이렇게 백호 친구까지 만나보셨고요. 저희가 또 다음으로 만나볼 동물 친구, 이번에는 제 사파리월드의 하이라이트 곰 친구들을 만나보러 이동해보겠습니다.
곰, 곰. 엄마 곰 보러 간다. 곰. 뭐야, 벌써 저렇게 생겼었어? 바퀴가 어디 있어?
여러분들 왼쪽에서 등장해요. 자, 우리 반달가슴곰 친구들은 천연기념물 삼백이십구 호로 지정된 작고 소중한 친구입니다. 왼쪽에 있는 검은색 형체가 반달가슴곰이에요. 자, 우리 반달가슴곰 친구들은 저희 여러분들 봤을 때 생각보다 좀 작아서 아기곰 같을 수 있는데 사실 이래봬도 저게 다 자란 상태입니다. 자란 거예요. 우리 반달가슴곰 친구들은 다 자라면 이 친구들 몸 길이가 최대 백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귀염둥이 친구들인데요. 너무너무 귀엽죠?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고 있는 반달가슴곰 친구들을 지나서 여러분들 이번에 양쪽에서 등장합니다. 아까와는 다른 크기를 가진 유라시아 불곰이에요. 자, 우리 불곰 친구 여러분들 봤을 때 엄청 크죠? 네, 우리 불곰 친구들 처음처럼 크기를 가진 동물 친구들이 아니에요. 우리 불곰 친구들은 태어났을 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 크기를 엄청 작게 태어났던 사실. 네, 여러분들 친구들 어떻게 클 수 있었냐? 그 이유는 우리 친구들 성장 속도가 좀 많이 빨라요. 저희 사람의 여덟 배가 되는 성장 속도를 가지고 있어서 이 친구들은 네 살, 다섯 살만 돼도 지금의 이 크기를 자랑하는 어마무시한 성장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왼쪽에서 해먹에서도 자고 있고 땅바닥에서 자고 있는 우리 불곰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놀랍겠지만 이 친구들 다 안 자란 거예요. 더 자란 우리 불곰 친구들 저기 앞에 있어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 또 오른쪽에 보시면 우리 불곰 친구들이 있는데요. 저기 보시면 암컷 친구들이 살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은 암컷 친구들 따로 분리시켜 놨습니다. 분리시켜 놓은 이유는 우리 불곰 친구들 암컷 친구, 수컷 친구들 같이 묶어 놓으면은, 어, 싸워서 많이 다치기 때문에 예, 이렇게 따로 분리시켜 놨어요. 우리 암컷 친구들 지나서 이번에 여러분들 왼쪽에 보시면 이 친구들이 저희 사파리월드 진짜입니다. 수컷 젊은 친구들입니다. 자, 뭐 이렇게 봐도 몸짓이 엄청나게 어, 왼쪽에 있는 친구도 엄청나게 큽니다. 잠시 여러분들 오른쪽에서도 만나볼 수 있고요. 또 잠시 여러분들 왼쪽에서도 만나볼 수 있고요. 우리 붉은 친구들 그리고 덩치 맞기 힘도 어마무시하겠습니다. 앞발로 내려치면 금이 일 점 이 톤에 다다른 힘에 될 수 있는 괴력의 소유자예요. 네. 자, 여러분 아시지만
한 마리 보이가.